사과 젤리 다 만들어졌어?
응.
우.
오늘의 할 것은
<laughs> 이제 끝났지?
응.
알았어. 그 다음 단계로 이제 옥수수를 만들어 봅시다. 응, 응.
이거는 같이 먹어볼까?
그래, 먹어버려.
다음 거로 넘어갈래. 이거 엄청 예쁘다, 표표야.
응. 어, 맞아. 진- 어, 가루 묻으니까 카라멜이 진짜 옥수수, 옥수수처럼 변했네.
새콤달콤하겠다.
나 그 옥수수, 어?
음.
백 엔에 사 먹을래, 백 엔에. 백 엔에 팔아, 팔 거야?
응, 동전들이 손님이야.
어. <laughs> 어, 응, 응.
동전들이 빨리 먹고 싶다고 지금 낑낑거리고 있어.
어, 진짜? 동전들아, 좀 기다려. 옥수수 만들어지고 있어.
음. 이문일로 콕콕콕콕.
응? 땡땡이 무늬죠? 응, 응. 이제 훅 부어주세요. 응,
음.
응. <laughs> 자, 소다 시럽에,
땡땡이 모양, 땡땡이 모양.
소다 빙수에 시럽 뿌리기. 맛있어 보인다. 무슨 맛일까? 엄청 시원한 맛이겠지?
샤샤피 엄청 맛있을걸.
응, 맞아.
꼭 샤샤핑 느낌이 들어요.
응. <laughs> 음.
새콤달콤 느낌.
다 됐나?
샤샤.
응, 다 됐다. 빙수 완성.
응.
<laughs> 응.
짜잔.
<laughs> 애플 모양 링고 젤리 완성. 여기 제자리에 어, <clears throat> 배치해주세요.
띠띠.
띠땅. 아, 예쁘다.
저저.
<laughs> 예쁘다, 예쁘다.
띠.
응. 소연양, 라라, 뭐 만들고 있나요?
소연양.
어, 라라띠, 뭐 만들고 있나요?
띠.
어, 뭐 만들고 있어요?
원숭이가 좋아하는 바나나를 만들고 있어요.
네. 꼭꼭꼭 채워서 바나나 세 개 만들어서 우리 나눠 먹을까?
좋아.
어, 나는 한 개, 너도 한 개, 나머지 한 개는 누구 줄까?
아까, 아, 그거네.
어.
나 내가 진짜 다 먹어도 돼, 이거?
그래, <laughs> 알았어. <laughs> 세 개 다 우리 라라 거. <laughs> 초코시럽 듬뿍 발라주세요. 맛있겠다. 오, 음. 맛있겠다, 맛있겠다. 음. <laughs> 좋아, 좋아요. 여기 보고 완성입니다. 해보세요. 응. 축제 음식
음료수.
완성! <laughs> 응. 자랑해보세요. 응.
띠린.
응. 이거 무슨 음식?
축제 음식.
음, 맛있게 드세요.
음식병이 있어요.
어. <laughs> 응.
띠린, 안녕.
뭐라고? 응.
나 이거 다 먹고 싶은데 엄마가 살려고 그래요.
응. 아, 아니에요. 가게놀이 해서 엄마가 뺏어 먹으려고 한 게 아니라 그냥 엄마는 가게놀이를 하려고 했을 뿐. 먹는 건 너 다 먹어. 그 맛이 어때?
조금 먹을래.
응. 어떤 맛이야?
요리하려고. 샤베트 맛, 샤베트.
진짜? 오, 시럽이랑 그 빙수 부분이랑 맛이 달라?
응.
헉, 어떻게 달라? 어때? 어떻게 달라? <laughs> 후루룩.
응. 새콤달콤해.
새콤달콤해? 요, 맛있겠다.
한번 먹어봐.
엄마? 아, 음, 음, 오, 진짜 소다 맛인데 약간 파인애플 맛이 많이 느껴진다.
왜? 샤워 맛이야?
Sour? 음, it, it is sour. 음.
엄마 외국 사람이야.
아니, 네가 <laughs> sour라고 먼저 얘기해서. Sweet and sour. 음. <laughs>
먹어봐.
아. 다시 해봐.
안녕.
응? Crispy?
응.
Crispy? <laughs> 음. It, it is crunch.
톡톡 튀지.
음.
톡톡 튀어.
Crunch, crunch.
너무 톡톡 튀지.
음. 근데 안에 캐러멜이랑 위에 이렇게 바삭바삭한 거 있으니까 엄청 맛의 조합이 좋다. 끝, 끝. 음. 직접 만들어 먹으니까 더 맛있다. 그지?
응.
음. <laughs>
음.
또 링고 젤리. 스푼으로 먹는 거?
응.
<laughs> 어떤 맛이야? 진짜 사과 맛이야? 신기하다. 이제 초코 바나나만 남았네. 세 개나 있네. 우와, 달콤하겠다.